팔백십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두 개의 원이 주어져 있고요. 두 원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날 때 이 선분 에이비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되도록 하는 모든 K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어, 선분 에이비는 결국 공통현이 되는데요. 어, 지금, 어, 두 원의 중심을 좌표 평면 위에 표현해보면 위치가 대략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지금 공통현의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된다 했으니까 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자, 첫 번째, 자, 여기에서 현이, 공통현이 이 루트 이가 생길 수도 있고, 아니면 같은 길이가 그대로 옮겨와서 이렇게 위에서 공통현이 이 루트 이가 될 수도 있죠. 그래서 일단 이 첫 번째 케이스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, 자, 얘가 중심이면서 여기 교점, 여기가 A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가 B가 되는 거죠. 그럼 어쨌든 이걸 중심으로 하고 이 두 에이비라는 점을 지나는 이런 원의 일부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원이 만나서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, 아니면 얘를 또 중심으로 하면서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돼서 이렇게 크게죠. 얘가 중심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크게 지나가서 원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. 그래서 일단 작은 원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요 작은 원의 상황에서는 지금 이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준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일, 마이너스 일 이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고요. 자, 여기 처음에 주어져 있던 이 원의 반지름 길이는 루트 십이니까, 자, 이 길이가 얼마예요? 이 길이가 루트 십이라는 거죠. 아, 그리고 얘가 이 루트 이니까 이거 수직 이등분이니까 여기가 루트 이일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이 길이가 이 루트 이네요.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되겠죠. 이 길이 이 루트 이고요. 어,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모든 K 값의 합이니까 그러면 얘 반지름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얘 반지름 길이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자, 여기서 보면, 자, 요게 이 원의 반지름인데 지금 여기가 루트 이고, 다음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, 이렇게 쭉 이었을 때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는 얼마인가요? 루트에 구 더하기 구니까 어, 루트 십팔이죠. 그럼 삼 루트 이죠. 아, 그럼 여기가 루트 이네요. 어, 그러면 루트 이 루트 이니까 아, 여기는 얼마예요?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이 길이 이네요. 그래서 이때 이 가까운 쪽에서 만들어질 때는 K가 사죠. 반지름의 제곱이니까. 그래서 하나를 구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된다 했어요? 얘가 얘를 중심으로 하면서 이 두 점을 지나는 거니까 이렇게 원이 크게 만들어질 때죠. 어, 그래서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, 자, 뭐 대략 뭐 이런 식으로 크게 지난다고 해보죠. 자, 그림을 뭐 한 이런 식으로 지난다고 해볼까요? 자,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이인 거고요. 그럼 일단은 자, 여기 다른 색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. 자, 여기에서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내렸을 때, 자, 반지름 길이가 얼마나 했어요? 이 반지름 길이가 루트 십이라 했죠. 얘는 루트 십이고 여기 구십 도고 여기 루트 이인 상황이니까 여기가 똑같이 이 루트 이예요. 아, 그럼 이번에는 이 원이 크게 만들어지잖아요. 그래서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이 길이죠. 반지름 길이. 아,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? 루트 이라고 했고, 여기는 이 루트 이 더하기 여기 삼 루트 이라 했죠. 그럼 여기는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죠.
그럼 여기가 구십 도가 되니까 자, 얘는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맞죠? 그러면 이 더하기 오십이니까 루트 오십인가요? 여기는 루트 오십이가 된다. 그럼 그때 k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k는 오십이가 되는 거죠. 아, 따라서 모든 k의 값의 합은 오십육이 되겠죠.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